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통과하고 있는 거예요. 눈물 골짜기. 이 문제를 가지고 요즘 이런저런 뉴스거리로 얘기들을 하고 있죠. 거기에 대해서 삼풍백화점, 1995년 6월 삼풍백화점 사고가 났었죠. 502명이 죽었어요. 그때 1000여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. 그 건물더미 밑에서 겨우 살아나온 생존자가 남긴 자기 고백이 있는데요. 그때 겨우 살아나왔는데 살아나와서 20년 동안 신경정신과 치료를 받았다. 그리고 3번 자살 시도를 했대요.